지금은 신문 기자 만나러 가는 길입니다. 어, 어제 그저껜가 저한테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제가 두 개 식당을 하고 있잖아요. 두 개 식당에 어떠한 영향을 미치고 앞으로 어떻게 이 어려운 난관을 극복해 갈 것인가 하는 것에 대해서 얘기 좀 해달라 그래서요. 이제 신바크에서도 이제 매장 안에서 커피를 마실 수 있네요. 자, 일 미터 이상 떨어져서 한 사람씩 앉아야 되거든요. 한번 보세요. 다들 마스크 끼고 커피 마시고 있네요. 참 코로나 바이러스가 참 많은 변화를 일으켰네.
有一棵那个圣诞树那吗？
啊，圣诞树，我在这里啊。我这，你看。
啊，你你你你也在圣诞树旁边吗？
哦，我戴个帽子，你看见了没？
戴个帽子。
啊，来来，嗯。发个 YouTube。
啊，
<laughs> 物业费，物业费还是没开还得交的嘛。
嗯嗯，
这人是成本加起来，呃，西村店加起来多少？不，他不给我租金的话，还是五万多。
就是嗯，免掉租金，呃，还是有五万多。
免掉的租，免掉租金的话，差不多，呃，工资要给的话，七八万吧。
嗯。
확실히 사람이 좀 많아졌죠? 어. 바이러스, 코로나 바이러스 정점 찍을 때는 정말 몇 시간씩 사람이 아무도 없더니 좀 있어요, 사람이. 음. 뭐 한국 매체에서는 뭐 아직 중국이 안정화되지 않았다 뭐 이러는데 저희 적어도 성도 제가 사는 이곳은 비교적 안정화된 것 같아요. 그 사람들 이제 소비 심리가 점점 풀리고 있거든요. 어, 다행이에요. 저 이렇게 한 달만 더 지나면 어, 거의 이제 진짜 다 망할 것 같아요. 꽃들 보이시죠?植物, 식물들. 뭐 제가 가게에서 중간중간 뭐 사다 모은 것도 있는데 다 길에 버려진 꽃들 가져와서 키우는 거예요. 아도, 你亲身过来了，你亲身送过来了，好感谢你呀！
客气呀，来，
哎呀，고마워，고마워，你的项链好特别漂亮。
客气。
哦，嗯，고마워。 이야, 이거 보세요. 맛있겠죠? 你慢点. 음, 포장도 참 정성스럽게 잘했네.
와, 패키, 패키징도 참 정성스럽게 잘했죠, 이런 거. 역시.
어, 안녕하세요.
어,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저희 영업 안 하는데요.
언제부터 시작하죠?
저희 십오 일 날요.
십오 일.
네. 이거 보세요. 이야, 포장지가 기똥차네. 어? 없네. 이거 너무 이쁘다. <laughs> 음.